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제 오월달, 유월달 운세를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중반기로 들어섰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제 중반기 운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 호랑이띠들이 올해 한 해가 그렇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 왜냐면은 작년 자체가 조금 본인들이 많이 안일했기 때문에 조금 올해 자체가 좀 많이 힘든 거거든요. 중반기는 조금 침체기야. 그만큼 내가 많이 움직이고 내가 많이 노력을 해야지 내가 그 결과를 볼 수가 있는 중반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호랑이띠들한테는 중반기가 그만큼 중요한 시기가 될 거예요. 아마 일 년 중에서 어떻게 보면은 내 운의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만큼 중반기 자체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세 호랑이띠 되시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이런 부분이 제일 고민일 것 같은데요. 사람의 관계 자체를 진짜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 조금 사람한테 아부도 떨 줄 알아야 되고, 사람한테 인사도 많이 하러 다니셔야지. 취업의 문이 아예 막혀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내가 원하는 곳이라든가 쉽게 가시려고 하면 내 힘보다는 다른 사람의 조금 기운 자체가 많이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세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수가 조금 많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건강이라는 자체는 뭐 질병이 있다기보다는 내가 사고수, 시비, 사람하고 부딪혀가지고 내가 다친다든가 관재가 같이 엮인다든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오지랖을 떨지 않으셔야 돼. 의리, 정 이런 거 다 버리세요. 중반기 자체에는 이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조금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세 되시는 분인데 저희 할머니도 그러는데 지금 상황까지는 아직은 답답하다 그러셔. 하지만은 중반기 자체에서는 내가 슬슬 막힌 물코가 좀 트이고 문서라든가 금전 자체가 서서히 문이 열리는 부분인 거고, 다시 이제 나갔던 금전 자체가 돌아오는 격이거든요. 특히 프리랜서, 이제 어느 직장에 속해 있지 않고 내가 프리로 계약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좋은 소식이 들어오실 것 같아. 글을 쓰시거나 공부 쪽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이 좀 좋은 소식이 있으실 것 같아. 그리고 오십 세 되시는 분들 참 답답하죠. 오십 세 되시는 분들 지금 주위 자체가 조금 많이 흔들려 가지고 내가 지금 많이 흔들리는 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닌 카드는 빨리 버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특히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물갈이를 조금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집안 자체가 조금 시끄러운 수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환이 좀 낀다고 해야, 해야 돼. 근데 본인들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야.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지 마세요. 오십 세 되시는 분들은 조금 일에 내가 하고 있는 일 자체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 워낙 중반기 자체가 내가 집중할 수 없는 한 해야. 왜냐면 뭐 집안의 일도 그렇고 사람과의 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내가 신경 쓸 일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아까도 얘기를 했, 했지만은 내가 신경을 쓴다고 해가지고 내가 해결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오십 세 되시는 분들은 내가 하는 일에 조금 집중을 하신다면은 금전 자체는 좀 괜찮으실 것 같아. 그리고 문서운, 문서 자체에서 어떻게 보면 들어오는 문서보다 나가는 문서 자체가 괜찮아요. 중반기 자체에서 소식이 들어올 거예요. 근데 고민을 하지 마시고 이 시기가 지나면 좀 힘들어져. 그렇기 때문에 문서 자체에서는 그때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해결해야 될 문서가 있다고 하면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육십이 세 되시는 분들 건강이 우선이라는 얘기를 좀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문서운 자체가 너무 좋아요. 내가 잡는 문서, 특히 내가 어디 뭐를 시작을 한다든가 투자를 해가지고 문서 잡는 거. 하지만 문서라는 자체가 내가 형체가 있는 문서여야 돼. 주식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손해수가 워낙 있는 한 해거든. 하지만은 터전이 있는 곳, 장사를 새로 시작을 한다든가 확장을 하는 부분 자체에서는 괜찮기 때문에 터만 잘 보고 가-, 하신다고 하면, 어, 이분들한테는 금전이 되는 터전 자체가 중반기 때 내 수중에 좀 잡히는 격이라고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이 세 되시는 분들이 조금 안 좋은 부분 자체는 자손 때문에 조금 속썩일 일이 있다. 그래서 자손이 조금 아픈 수가 있다든가 사고수가 조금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특히 외국에 자손들이 외국에 나가신 분이라든가 아니면 좀 지병을 앓고 있는 자손들한테는 조금 신경을 조금 쓰셔야 될 것 같아. 특히 육십이 세 되시는 분들 중에서 토끼띠 자손하고 말띠 자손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조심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랑이띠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좀 해드렸는데, 조심할 거는 조심을 하시고 내가 해야 될 거는 과감히 밀고 나가신다고 하면 그동안에는 조금 많이 지치시기도 했고 안일하게 간 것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은 중반기 때 내가 중심 딱 잡고 가신다고 하면은 내가 원상복구 할 수 있는 시기가 되실 것 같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